쫙 펴보죠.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팔꿈치로 팔자 그리면서 누워보기. 한쪽으로 회전, 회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그대로 좌회전. 좋습니다. 그대로 버티기. 하나, 고개 뒤로 살짝 더 넘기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우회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오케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넷, 하나, 둘, 셋, 오케이. 넷, 오케이. 다섯, 여섯, 오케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그만. 열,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반대로. 하나, 둘. 자, 엉덩이 앞으로, 엉덩이 앞으로. 그냥 뛰면 안 돼. 그렇죠. 엉덩이 앞으로. 고개 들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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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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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만. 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섯 번 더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그만. 좋습니다. 선. 그렇죠. 일곱. 그렇죠. 여덟. 그렇죠. 아홉. 그렇죠. 열. 그렇죠. 하나. 그렇죠. 둘. 세 번 더 해야 돼. 셋. 오케이. 넷. 그렇죠. 그만. 오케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아홉. 그렇죠. 열. 네, 다섯 번. 하나, 셋, 넷. 오케이. 그만. 넷. 더 올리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덜. 그렇죠. 아홉. 오케이. 더. 이제 다섯 개 할 수 있어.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그만. 오. 오케이. 열, 넷. 하나, 둘, 그렇죠. 셋. 안 돼. 올려야 돼요. 넷. 다시 두 개. 마지막 한 번. 만. 다섯, 오케이. 여섯, 오케이. 일곱, 그렇죠. 여덟.
넷, 그렇죠. 오케이. 다섯, 그렇죠. 오케이. 여섯, 오케이. 일곱, 그렇죠. 여덟, 그렇죠. 두 개, 아홉, 그렇죠. 더 하셔도 됩니다. 이제 두 개만 더 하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그만.